첫 남자친구와 첫 여행을 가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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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스물세 살 여성분인데요. 첫 연애라고 합니다. 이게 사귄 지 이 주 정도 되셨고 이때까지 남자가 여자 돈 못 쓰게 하고 집 보낼 때도 막 택시도 태워주고 아, 남자는 막 비싼 식당도 거침없이 데려다 준대. 남자 피셜로는 금수저라고 본인이 얘기한답니다. 하고 다니는 거 보면 막 명품도 치장돼 있고 뭐 내 가족이 서울대 이 정도 나왔다, 친척이 대기업 임원이다, 이런 걸 계속 어필한대. 뭔가 우리 집안 개점 이걸 좀 많이 과시하나 봐. 아무튼 이런 남친과 곧 일본으로 이박 삼 일 간다는데 이제 여자분 촉이 야스 각인 게 이제 슬슬 느낌이 오나 봐. 근데 이제 여자분들 많이 하는 고민 있죠. 야스 뒤에 남자 태도가 바뀌지 않을까? 자, 이거 아마 남자 여자마다 생각이 첨예하게 좀 갈릴 것 같은데 일단 이 사연만 말하자면요, 태도가 바뀔지 안 바뀔지는 몰라요. 사귄 지 이 주 만에 관계는 좀 저런 게 이제 고정관념이야. 사귄 지 이 주도 안 됐는데 애프터 일주일에 한 번, 두 번에서 야스까지 가는 커플도 있어요. 그 중에 잘 분위기 좋은 커플도 있고요. 계속 여자분들이 오해를 하는 게 야스를 하냐 안 하냐, 언제 하냐 안 하냐, 이거에 빠져 있는 거야. 이것 때문에 남자를 보는 눈을 스스로 가려버려. 이게 중요한 맥락이 아니라는 거예요. 남자 잘 모르는 여자들이 남자한테 원하는 강력한 니즈가 하나 있거든요. 나만 바라봐주는 괜찮은 남자. 그냥 내 존재 자체, 내가 서 있고 숨쉬고 있는 여자라는 몸뚱이로 있는 것 자체로 나를 소중하게 바라봐주는 남자. 이걸 찾거든. 이런 남자하고만 관계를 해야 한다라는 거야. 물론 이거 자체가 뭐 잘못됐다 그걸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여자분들이 엄청 간과하는 게 야스는 그래 그렇다 쳐. 나만 바라봐주는 남자한테 뭘 해줄 수 있는 여자예요 본인은? 떠오르지 않죠. 남자가 보통 나한테 접근하고 나는 그 존재 가치만으로 남자한테 뭔가 해주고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거나 들었던 여성분들도 있었을 겁니다. 근데 괜찮아요. 아직 어리니까. 하지만 그건 틀린 겁니다. 내가 보통 다 웬만하면 맞다 틀리다로 안 하고 생각이 각자마다 달릴 수 있다고 말하는 거지만 이건 틀린 거야. 언젠가는 이 생각을 부숴야 합니다. 남자가 지금 이것저것 다 해주고 있잖아. 제 추측입니다. 사연자분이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건 아니야. 제 생각엔 나만 바라봐주는 남자, 나한테 잘해주는 남자가 좋은 남자라고 일단 생각하는 거야. 그래서 나한테 예쁘다고 해주고 내 돈 못 쓰게 하고 하나부터 열까지 나한테 다 챙겨주는 남자가 왔는데 뭔가 뭔가 느낌이 쎄한 거야. 여기 사연에서 말했는데 이야기할 때도 깊이가 없고 그냥 나한테 예쁘다고만 계속한대. 그리고 어디서 주워들었겠죠? 남자는 잠자리 뒤에 마음이 바뀌는 남자들도 있다. 만약에 이 모든 행동이 야스각만 보고 덤벼드는 거면 어쩌지 하는 쎄함. 여기서 제가 미리 나이 먹은 남자로서 이야기를 하자면 이 사연만 보고 얘기할게요. 야스를 만약에 이때 안 하잖아요. 남자 태도가 확 변할 겁니다. 오히려 뜨밤을 보냈다? 일단 지금 당장은 사이가 틀어지지 않을 거예요. 근거가 있는데 남자가 사연자님한테 돈도 정말 못 쓸 정도로 이것저것 케어해주고 여행도 아마 제 생각인데 남자 돈으로 갈 것 같거든?
이 정도까지 남자가 해준다? 여자 도파민에 미친 거야. 야스를 원하는 건 맞아요. 근데 그거 플러스 나도 예쁜 여자를 만나고 있다는 뽕에 차 있는 거야. 야스 하나에 취한 게 아니야. 이게 다른 거예요, 엄연히. 본인은 사랑이라고 생각하고 있을 겁니다. 남자는. 이 여자가 왜 좋은지는 잘 모를 거야. 어떻게 보면 사연자님이 말이 안 통하는 것 같다라는 그 촉이 여기에서 온 걸 거예요. 아마 여자 입장에서는 궁금할 겁니다. 겨우 야스랑 여자 만난다는 뽕 때문에 나한테 이 정도로 할 가치가 있는 건가요? 연애를 얼마 안 해본 혹은 아직 정신이 미성숙한 남자에게는 가능합니다. 그런 걸로 외로움과 심신의 안정을 채울 수 있어요. 물론 보통 여자분들이 생각하는 진심이 통하고 서로를 애틋하게 뭐 드라마같이 그런 깊이 있는 사랑은 아니야. 근데 이 남자에겐 굉장히 중요한 거긴 해요. 서로 추구하는 바가 좀 다르다는 에바세바가 있지만, 자, 여기에서 지금 사연자분의 문제일 수도 있는 부분을 이야기할게요. 사연자님은 사연자 입장에서만 이야기했겠지만 일단 본인이 좀 그런 부분들을 이 남자의 뭔가 하자 같아 보이는 것들을 나열했잖아. 본인이 스스로. 부과시, 몸과시, 외모 칭찬 등등. 좋고 나쁘고의 문제를 따지기 전에 진위 여부를 가리는 것도 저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크게 의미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이 여자 사연자분이 이 남자와 결혼할 것 같지는 않거든요. 죄송스러운 말씀이지만. 그래서 장기적으로 사연자님이 이득될 수 있는 방향으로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사연자님이 뭔가 몸에 턱 걸리는 것 같은 쎄함을 느꼈다고 가정을 하고, 근데 겨우 이 남자가 야스하면 떠날까 바뀔까? 이걸 걱정하고 있는 게 좀 아이러니하지 않나요? 아마 마음속에는 그래도 나한테 이것저것 눈에 보이는 뭔가 물질부터 표현까지 다 해주는 남자니까 좋은 남자일 수도 있으니까 확실한 결정을 못 내리고 있는 거잖아. 이게 남자 보는 눈이 부족한 거예요. 나한테 진심인 좋은 남자 이꼴 눈에 보이는 표현, 뭔가 해주는 거를 확실히 해줘야 한다라는 개념이 자리 잡히고 있는 거야. 서로 감정을 나누고 깊은 내면에 사랑할 줄 모르는 남자도 여자라는 도파민, 야스 포함 을 위해서라면 간이고 쓸개고 내줄 수 있는 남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남자가 어리고 여자 경험이 없을수록 하기 쉬운 행동들이에요. 물론 지금 이 여자를 강력하게 원한다는 진심은 거짓말이 아닙니다. 그리고 네가 제일 예뻐, 너만 있으면 돼, 사랑해 라는 말을 했겠죠, 본인한테. 거짓말 아닐 거예요, 아마. 보통 근데 여자가 생각하는 그런 깊은 사랑하고는 의도가 좀 벗어난 거야. 뭔가 나를 좋아해주고 누가 봐도 나한테 잘해주는데 뭔가 뭔가 한 남자를 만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십 대 초중반이다. 거의 다 이런 케이스야. 이 남자친구 만나기 전에 나만 바라봐주는 남자라는 기준으로 많이 걸렀을걸요? 나한테 대시오는 남자 중에 연락 오다가 뜸하면 바로 포기. 썸 타다가 내 말 동의 안 해주고 내가 외로울 때 감정적일 때 안 받아주던 남자들 다 컷. 그리고 밑도 끝도 없이 안지 얼마 안 됐는데 야스각 재려고 오는 남자들도 다 컷. 이게 제 예상입니다. 여기까지는. 사연자가 실제 이랬다는 거 아니야. 오해하지 말고. 왜 이런 걸 겪었을 거라고 추측이 되냐면 나를 소중히 하고 올인하는 남자면 그런 행동을 할 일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일 것 같아요. 눈에 보이는 그 남자의 행동이 중요한 거야. 그것밖에 볼 줄 모르는 거야 아직. 이게 잘못은 아니야.
자, 이제부터 좀 잔소리인데 남자 경험 별로 없으신 여자분들도 좀 들으셨으면 합니다. 여기 사연자님은 깊은 대화가 가능한 진심 어린 그런 사랑을 원한다 했거든요. 이런 남자를 만나시려면요, 나한테 해주는 보이는 무언가로만 판단하면 안 됩니다. 도파민 하나로 모든 걸 할 수 있는 남자가 있다고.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지금 만나고 있는 남자분이 딱 그런 케이스 같고요. 물론 여자분이 그걸로 또 만족한다면 계속 만나셔도 돼요. 상관없을 수도 있어. 근데 아니라는 가정하에 여자분들이 원하는 속 깊은 남자를 만나시려면요, 여자도 속이 깊어야 돼요. 저는 속 깊은 남자를 원하니까 속 깊은 여자인 거 아닌가요? 원하는 것과 내가 실제로 속이 깊은 건 다른 거예요. 이성관계에 속이 깊다는 게 뭘 의미하는 걸까요? 사람마다 생각하는 포인트가 다르겠지만 남자든 여자든 서로에게 방해되지 않고 감정을 헤아려주면서 서로가 불편한 것들을 정확하게 인지하고 그것을 하지 않으려고 노력할 줄 알고 얼마든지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할 마음의 여유가 있고 나라는 여자가 이 남자에게 어떤 영감을 줄 수 있고 이득을 안겨줄 수 있고 얼만큼 이 남자의 마음을 안정시킬 수 있고 인생의 안정제가 될 수 있느냐의 깊이야. 연애 별로 안 해본 남자에 대한 환상을 가지고 있는 여자분들이 내가 가만히 있는 것만으로도, 나를 옆에 두는 것만으로도 나를 소중한 존재로 사랑한다 표현해주고 카톡 오지게 하고 이것만 남발하는 건 속깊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받았을 땐 달콤하겠지만 이런 속깊음을 그러면 구별하고 갖추려면 뭘 해야 될까요? 일단 사람과 교류를 많이 해봐야 돼. 이 순간순간에도 계속 성실하고 꾸준히 자기 인생을 설계하면서 내 주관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자세도 필요하고, 이러는 사람은 자기 기준이 뚜렷하게 있겠죠. 상대방에게 해를 안 끼치는 선에서. 이게 이타심이고, 이런 남자 여자한테는 어떤 모습이 나올까요? 첫인상이 좋다고 상대 이성에게 돈 다 쓰고 예쁘다 이런 말 내뱉을까요? 물론 예쁘면 첫인상 좋아서 다가가겠죠. 거기서 내가 살아온 경험을 바탕으로 이 여자랑 얘기해보려고 노력하고 혹은 리액션 없거나 말이 잘 안 통한다 같으면 더 이상 안 다가가겠죠. 여기엔 내 복잡한 인생에 이런 여자가 들어온다고 도파민 말고 올 게 없다고 생각하는 거야. 속이 깊은 남자들은. 꼬셔진다고 해도 이건 좋은 관계가 아닐 것이다 라는 각이 설 줄 아는 남자들인 거예요. 혹은 나만 호감 있다고 이 여자가 별 리액션도 없고 나를 그렇게 좋아하는 것 같지도 않은데 라고 생각 들면 백 스텝 밟는 거야. 왜? 여자가 불쾌해야만 안 되니까. 이것도 속 깊은 남자의 소양이죠. 내가 여기 돈 쓰고 기회 만들어봤자 의미 없다는 걸 아는 남자인 거야. 근데 단지 그럴 만한 여자일 때 하는 거예요. 서로 공평하게. 내 인생 투자할 만큼은 아닌 여자의 표현이구나. 플러스 내가 좋다고 해도 이 여자가 이 정도 반응이 없는 거면 내가 더 다가가면 부담이겠구나. 그러면 인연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물러나자. 이런 수만 가지 이해관계와 배려심이 동반이 되면서 행동이 나올 수 있는 게 속 깊은 남자야. 당연히 아무 여자한테 쉽게 우리에게 너밖에 없어 돈 있는 대로 여자한테 다 쓰고 그런 짓을 안 하죠. 그런데 연애 경험이 별로 없는 여자는 이걸 악의가 없으시겠지만 나한테 적극적으로 이만큼 안 오네, 나한테 돈 쓸 생각이 없네, 아 이거는 나한테 진심인 남자가 아니니까 이런 남자는 만나봤자 좋은 남자가 아니다, 이렇게 잘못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어릴 때는 여자가 남자 보는 눈이 없어서 이렇게 생각해도 괜찮아요. 어차피 이때는 남자도 속 깊은 남자 별로 없어. 남자들도 점점 성장하고 여자를 알아가면서 속이 깊어지는 거기 때문에. 문제는 나이를 먹고 남자 경험 별로 없고 아직도 이런 생각에 갇히게 되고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되잖아. 남자 조건만 오지게 따지는 여자로 남자한테 인식이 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무서운 현실일 수 있다는 거예요. 정리하면 속 깊은 남자라는 건 여자도 속이 깊어야 하는데 이 눈을 가지려면 정말 수많은 인생 경험과 나 자신과의 고민, 그리고 이런저런 남자 스쳐가면서 반성하고 개선하고 해야 볼 수 있는 눈이에요. 지금 그 기준이 전혀 없어 보여요. 그러니까 지금 여행 가서 야스하면 가볍게 보니 마니 이런 게 지금 궁금한 거잖아. 전형적인 남자 보는 눈이 없는 여자분들이 할 법한 고민이야. 근데 이게 누차 말하지만 이 사연자분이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그냥 이걸 알고만 있어라는 거예요. 이건 역시 경험이기 때문에 이런 남자도 있구나 하고 본인이 어떻게 하든 경험하는 것 자체로 인생에 도움이 될 수는 있습니다. 다만 나이 먹은 할아버지가 노파심에 말하자면 내가 깊은 대화를 원하고 그런 관계를 원한다고 해서 남자 보는 눈이 있는 게 아니구나. 뭔가 나는 안으로 아직 더 쌓아가야 되는 게 필요하구나를 항상 인지하고 있었으면 한다는 거예요. 제가 요즘 따라 많이 말하는 것 같은데 남자 보는 눈을 경험하지 않고 단편적으로 어디서 연애 지식 가지고 와서 분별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그런 상태라는 걸 알고 있는 게 중요해. 이 남자분이랑 야스를 하면 금방 나를 가볍게 본다, 혹은 그 상태를 알고 야스를 조금 더 늦추고 나중에 해야 나를 무겁게 볼 확률이 높다. 아니라는 거예요. 다 쓸데없는 고민입니다, 이게. 야스 하던 말던 본인 마음이고 할 거면 피임 꼭 하시고 그냥 꼴리면 하시고 아니면 하지 마시고, 이게 제가 해줄 수 있는 이 사연 한정에서의 솔루션이에요. 단 앞에서 말했듯 안 하게 되면 남자 태도가 변할 것이다. 이 정도 생각은 하고 계시고, 근데 이걸 또 야스 안 하면 내가 가치 없는 건가? 나한테 야스를 원했기 때문에 야스를 안 해주니까 화내는 건가? 태도가 변했나? 그럼 야스를 원하는 남자는 가벼운 남자다. 이렇게 또 생각할 수 있거든? 아니에요. 여자분들, 특히 남자 잘 모르시는 분들, 남자는요 야스가 필수입니다. 가벼운 남자든 무거운 남자든. 야스 빨리 하면 남자가 가볍게 본다? 이러면 떠난다? 그런 남자도 있죠. 근데 그런 남자들은 애초에 빨리 떠날 남자예요. 여자가 한두 달 뒤에 야스 기간 끈다고 해서 그 여자를 무겁게 보고 그러지 않는다고. 가볍게 볼 거면 애초에 가볍게 본다고. 분위기와 맥락 봤을 때 어, 할만하다, 어, 이 남자랑 한판 하고 싶다 하면 그냥 하세요. 그걸 다 퉁쳐서 가벼운 남자의 행동이라고 하는 건 과장이 심한 거예요. 그냥 피임 잘하시고 본인이 꼴리고 충분히 이 남자와는 깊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면 하세요. 그 뒤에 잘못되면요, 헤어지면 돼. 그게 다야. 어차피 남자는 같이 지내봐야 알 수 있는 거고 실패하든 성공하든 이 경험이 남자 보는 눈을 길러주는 거예요. 그리고 간혹이지만 여자분들 중에 남자는 결혼 전에 야스 안 한다고 하면 안 만나나요? 떠나나요? 플라토닉 사랑 안 되나요? 이거 궁금하신 분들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떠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님들이 상상 속에 있는 새끈빠끈한 착한 훈남 있죠? 그런 오빠들한테 오빠 난 우리 결혼하고 관계 맺고 싶어. 기다려줄 수 있어? 그래, 좋은 남자 만나. 다 떠납니다. 필수라고는 백 퍼센트는 아닐 것 같아요 라고는 여자 생각입니다. 연애할 때 여자가 결혼하기 전에 야스 안 한다? 손모가지 걸 수 있어. 떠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떠나. 백 퍼센트는 아닐 수 있겠지. 근데 그건 여자의 희망회로라고. 혼전순결, platonic love를 나쁘다고 보는 게 아닙니다. 내가 그런 사고를 가지면 남자를 쉽게 만날 수 없구나라는 걸 염두하고 있으라는 거예요. 아, 나는 거의 구십구 점 구구구구 퍼센트 남자와 연애가 힘들겠구나를 알고 있어라는 거예요. 그런 가치관을 가지고 고수하실 거라면. 아무튼 다시 사연으로 돌아와서 중요한 건 야스를 하냐 안 하냐, 빨리 하나 늦게 하냐 이게 아니라 이 남자의 행동, 말, 나한테 하는 무언가 이런 것보다도 그 남자 자체의 삶을 보고 판단하는 게 더 정확합니다. 그리고 이걸 알기 위해서는 여자 본인의 연애 경험부터 나 역시 누군가의 남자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여자가 되기 위해 미친년처럼 열심히 비틀며 살아야 얻을 수 있는 성구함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보는 눈이 있어야 한다는 건 그만큼 보는 눈을 갖출 만한 노력을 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본인 인생과 남자를 헤아릴 수 있는 소갈머리, 그거에 있으려면 연애 경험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여자가 연애 경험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 정도로 생각해 주시고 연애 경험이든 썸이든 애프터든 소개팅이든 여러 군상의 남자를 스쳐 지내다 보면 언젠가 자신만의 남자 보는 눈을 가지실 수도 있습니다. 너무 세상을 한 가지의 논리로만 보지 마시고 다양한 경험들을 해보면서 앞뒤 맥락을 잘 파악하시면서 남자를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네요.